네, 안녕하세요. 찐팀장입니다. 여러분, 어제 에코프로가 무려 얼마예요, 여러분? 구십만 원까지 돌파하면서 엄청난 힘을 보여줬었는데요. 오늘도 혹시나 뭐 그런 종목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 반도체 분야하고 또 어떤 분야요? 이차 전지가 지금 최근에 불장 가고 있잖아요. 오늘 특히 명신산업 좀 관련해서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 있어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어때요? 오늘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그쵸? 좀 빠지긴 했어도 전일 대비 좀 소폭 상승하는 가운데 장 마감을 했죠. 최근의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한번 한 번씩 크게 오르고 다시 한번 길게 횡보하는가 싶더니 유월 지나고 나서 이제 칠월로 접어든 시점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오름세를 보이더니 결국에는 고점을 찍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 또 기존 주주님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이 최근에 명신산업이 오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고요. 앞으로 주가 흐름 가운데 과연 위를 향해서 더 치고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오히려 더 떨어질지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 영상 준비를 한 겁니다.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무엇보다 예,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확실하게 좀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여러분 명신산업이요, 이 삼 거래 연속적으로 지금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어떤 흐름이요? 바로 전기차 필수 부품주로서 이 테슬라를 빼놓을 수 없죠. 이 테슬라 전기차 시장 확대로 인해서 다시 수혜를 오롯이 받고 있는 게 바로 명신산업인데요. 지난해에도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한 바 여러분 매출을 비교해 본다면 지난해 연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일조를 넘어섰습니다. 일조 오천백오십이억에다가 영업이익도 얼마였어요? 천이백육십구억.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대비했을 때 각각 삼십육 점 칠구 퍼센트 그리고 얼마요? 무려 백이십사 점 오구 퍼센트 이상 급증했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일 분기 실적 또한 영업이익률이 십 점 구를 기록하면서 시장 기대치를 지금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래도 지금 테슬라를 빼놓을 수 없는 이유가 이 테슬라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동시에 명신산업도 동반 상승하면서 좀 수혜를 입고 있는 부분인데요. 만약에 이 명신산업의 실적은 강한 단가 인하, 압력만 없다면 충분히 고객사의 상, 생산 대수죠. 연동하면서 충분히 고성장도 유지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여러분 이게 조금 단가 인하, 압력만 조금 이제 없다면 더 좋아질 수 있는 기대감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뿐만 아니라 이 명신산업이 여러분 이 핫스탬핑 공법으로 이 경량화한 제품을 바로 완성차 업체에 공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사별 매출 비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차, 기아차 각각 이십구 점 삼 퍼센트 이렇게 해당되고 있고, 여기에 글로벌 전기차 업체가 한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할 정도로 지금 크게 시장에서는 여러분 부각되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잠재적으로 글로벌 전기차 업체로부터 추가적인 또 수주에 대한 뭐예요 여러분? 수주 가능성도 커지고 있다. 그 얘기는 바로 주가는 다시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단순히 주, 주가 차트 보시고 나서 와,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여기만 지금 신경 쓰실 때가 아니라 앞으로 여기서 뭐 매도하는 게 맞아요? 한번 믿고 한번 가져가요? 추가적으로 매수할까? 이 지금 이 기로에 서 있는 거잖아요. 그쵸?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요. 그럼 여러분들 앞으로요, 이 종목 어떻게 흘러갈지 주후, 주중 주후반 이렇게요. 고민되시고 특히나 혼자 지금까지는 기사만 보고 결정하셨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단순히 어떤 지표를 보고 내 개인적인 감이나 운에 의해서 투자하셨던 분들 계신다면 이제부터는 여러분 이런 정보를 좀 토대로 해서 투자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제가 관련 정보 상세하게 정리했거든요. 여러분들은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번번이 타이밍을 놓치셨던 분들은 이 정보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명신산업과 관련된 속보인데요. 제가 파일로 잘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이거 그냥 받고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무료니까요. 뭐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받아보시면 되는데요. 받으시게 되면 제가 차근차근 여러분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 무엇보다 충분한 피드백 필요하거든요. 앞으로 주가가 여러분 올라갈 때는요. 이거는 뭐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의 영역이 아니라 누구 영역이 세력들 영역이다 보니까 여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피드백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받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해요, 여러분. 명신산업이잖아요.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명신이라 보내시면 돼요. 그럼 제가 이 문자 내용 확인하고 나서 바로 정보 보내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시게 되면요, 조금 더 빠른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필히 다 받아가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특별히 제가 또 이 칠월이잖아요. 이 칠월 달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드리기 위해서 지금 바로 공개할 테니까 여러분 집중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칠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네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차 전지, 무상증자, 엠에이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칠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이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삼천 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사만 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칠천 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삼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칠천팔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칠월 기준으로 했을 때 칠천팔백육십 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삼만 천팔백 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육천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백 퍼센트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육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에 들어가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육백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명신산업으로 돌아와서요. 뉴스 보고 가겠습니다. 명신산업이 전기차 시대의 최대 수혜주로서 멈추지 않는 본능을 가지고 있죠. 성장 본능이죠. 왜냐하면 전기차 시장이 여러분 점점 수요가 더 커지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실 겁니다. 동반 상승하는 가운데 특히 실적이 빠르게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주가 영향 주겠죠. 그래서 주가는 크게 오를 수 있는 지금 자리를 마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좀 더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명신산업이 여러 가지 공법이 있지만 특별히 이 핫스탬핑 공법으로 인해서 경량화한 제품을 완성차 업체에 공급을 하고 있고, 실제 매출 비중이 현대차와 기아가 한 이십구 점 삼 퍼센트, 나머지는 글로벌 전기업체 무려 칠십 점 칠 퍼센트 이렇게 해서 몇 퍼센트 되는 거예요? 백 퍼센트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아무래도 이 핫스탬핑 공법이 각광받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되고, 여러분 이게 왜 그렇게 인정을 받고 있느냐? 강도는 세 배 이상 높일 수가 있고 반면에 무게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는 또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지금 보급을 하다 보니까 독점 공급하면서 매출이 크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여파로 인해서 명신산업, 테슬라 관련주 중에서 특히 명신산업이 삼 거래 연속적으로 뭐하고 있다? 자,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면 이쯤 돼서 과연 또 어떤 추가적인 이슈가 남아 있을까라는 거죠. 그렇죠? 남아 있다면 반영이 됐을까? 라는 질문. 어느 시점에 어느 타이밍에 아직 정확히 모르는 물음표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 생각하시기에도 차트상 딱 보면 어때요? 일단은 분명한 것이 딱 보여요, 여러분. 그냥 오름세예요. 저점 찍고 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고점도 찍었잖아요. 그쵸? 지금 얼마예요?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지만 충분히 더 크게 갈 수 있는 지금 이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특히 이렇게 상승할 때 여러분 보세요. 거래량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터져주는 가운데 이 수급도 몰리고 있고 지금 투자처들도 다 이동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시장에서 주목을 더 크게 받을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죠? 다만 지금 여기서 내가 어느 시점에서 어느 타이밍에 팔지 살지 고민되실 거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아마 판단 잘 안 되실 겁니다. 그렇죠? 판단이 안 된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마음도 좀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불안한 요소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시도록 제가 정보 공유하고 가는 부분이니까요.
제가 문자 주시는 분들 위주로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이 종목 가져갈지, 앞으로 나올 호재와 악재, 더구나 세력들의 움직임 제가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여러분. 돈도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한번 추세를 잡잖아요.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좀 길게요. 추세를 유지하면서. 특히 여러분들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요, 워낙 변동성이 심하잖아요. 다 상승하는 재료들은 다 이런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오른다는 겁니다. 그냥 오르지는 않아요. 분명해서 뭐다? 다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오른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제 여러분들 위해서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명신산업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명신이라고 남기시면 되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또 질문 주, 주시거든요. 왜냐하면 아니 정보를 잘 받긴 했는데 저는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물어보세요. 어떤 분은 고점에 물리신 분도 계시고, 또 저는 얼마 매수를 했는데 언제 플러스로 바뀔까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여러 가지 상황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런 내용 혹시 있으시다면 저한테 별도로 앞에 나오는 번호로 그냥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다 확인을 합니다, 여러분. 대신에 오는 순서대로요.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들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요즘에 쉽지 않은 건 분명하지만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좀 극대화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